띠별 운세 시작합니다. 원숭이띠. 금전은 목표를 크게 잡기보다 현실적인 계획이 유리합니다. 애정운 사소한 만남에서 즐거움을 발견하세요. 건강운 적극적인 행동이 행운을 부릅니다. 닭띠. 금전은 노력한 만큼 보람을 얻으며 자신감 있게 임하면 좋습니다. 애정은 활발한 소통과 의견 교류가 긍정적 인연으로 이어집니다. 건강운 마음의 평화와 휴식을 챙기세요. 개띠. 금전은 차분한 자세로 현실적인 선택을 하면 행운이 찾아옵니다. 애정은 소통과 배려로 커뮤니케이션에 힘쓰면 좋습니다. 건강운 새로운 정보나 취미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돼지띠. 금전은 실력을 발휘할 기회가 나타나니 자신감을 가지세요. 애정은 감사와 겸손함이 좋은 인연과 복을 부릅니다. 건강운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 내일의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행운을 끌어오는 날입니다. 운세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눌러 내일도 행운 챙기세요.